자, 다음 코스는 베이비뽀. 마지막 차량.
뭐냐?
응? 음,
똑같은데? 아니거든. 이렇게 이렇게 붙여보면 되거든.
밀크커피 한 잔.
똑같아. 너도 해? 어쨌든 칠월 일일 때 촬영.
어, 여기 있다. 칠월 십칠일.
응. 어디 있어? 어디 있다.
응, 나왔다. 슈니 예전에 베이비뽀에서 촬영했던 거. 처음 촬영했던 사진. 그 앨범 액자? 액자 하나에 사진 세 개를 넣어준다고 해가지고 고르고 있습니다. 음, 이 사진.
좀 색이 없어도 좋은데. 이거 노란색은 여기 들어가면 너무 촌스러워. 여기 사이에 끼기엔, 왜냐면 여기도 노랑이 있어가지고.
어떤 거 골라?
응?
예쁜 것들. 음, 좋았어.
조만간 바로 올라가실 거라 이 층에 좀 틀어놓을게요. 한번 쭉 보여드릴 거고 네. 오늘 바로 액자 만들어 드릴 거라서 눈여겨봐주세요.
아, 네. 네.
원본은 올해는 두 가지 다 하시면 이십만 원에 가능하세요.
네. 어머, 너무 예쁘다.
오,
어, 표정도 되게 잡지 같다 오늘.
천천히 가야지.
하...
들려?
오, 여기 괜찮다.
어?
응?
차라리
응.
이거 나 줘야 돼.
시원하네. 갑자기 좋아지는 날씨. 그냥 구멍만 뚫린 거 아니?
좋다, 좋다.
우리 위에 먹구름 있어.
응. <laughs> 이쪽으로 먹구름 있고.
보통 손바닥이 아닙니다.
보여줘.
아빠가 순식간에 찍어야지.
그거 뭐? 나뭇잎?
아기.
오. 가까이 하면 안 보여. 초점 못 잡아.
우와, 여기 엄청 작은 애들 있다.
우와. 응.
어, 여기 벌레 있다. 벌레다.
응. 벌레도 간다.
엄마, 여기 벌레 있어.
단풍 구경 왔다. 노랗게 익었네. 여긴 빨갛게 익었고. 들릴 수 있는 지팡인가 봐. <laughs> 나도 우간.
큰 지팡이로 갈 거야? 작은 지팡이도 있어. 너무 크지 않아? 저 작은 게 훨씬 낫겠어.
응? 높이에 맞춰서 잡으면 돼. 응, 괜찮.
엄마 높이에 맞춰서 잡으면 되잖아.
그래. 여기 예쁘다.
오.
내려가 보자. 오빠 이쪽이 더 예뻐. 이쪽이. 보이지? 네. 얘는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어.
아. 어, 군데군데 빨간 게 있네.
응?
근데 많지 않아서 그렇지.
이거 동물 발 같아.
응?
어, 그렇네.
아.
야, 진짜 그렇다. 하늘에 떠있는 동물 발이야. 너는 핸드폰 안 갖고 왔어?
미니 단풍잎.
너가 원하는 사진은 너가 찍어.
응. 얼마나 작아? 가만히 있어봐.
미니.
응, shuny 손가락보다 작다잉.
어, 그렇네.
봐봐.
신기하네.
손톱보다?
응.
엄청 작아.
거의 소, 손바닥만큼만 잎이 대다수인데.
엄마 이거 봐봐.
아, 진짜 귀엽다. 그러면 우리 매년 왔어.
와, 와. 어. 물에 다 쓸려 내려갔나 보다, 돌들이.
응, 내려가자. 와, 진짜 여기 높은 돌 진짜 많았는데 다 어디 갔냐?
야, 그나마 저쪽이 단풍이
원래 좀 안으로 들어가야 돼.
많이 뭐 됐네.
응, 내려가자. 잠깐 기다려봐. 엄마 이거 좀만 닦아서
무섭지 않아?
아니, 원래 이래.
저런 데랑 저런 데, 저, 저런 데 가야 되겠다. 저, 저 안쪽에랑.
어, 그래, 다행히 알은 멀쩡해.
야, 예전에 여기서 셋이서 가족사진 찍었는데, 야, 많이 졌다. 이렇게 배경을 찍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잖아.
뭐라고?
아니, 그것보다 화장실 가는 게 더 중요하잖아.
사진이고 뭐시. 그러니까 부지런히 가라고.
어, 바지에 싸는 것도 아니고.
이거 싸는 거. <laughs> 사진이고 뭐시기고. <laughs>
어?
화장실 가는 게 더 중요하잖아. <laughs>
맞아.
맞아?
아빠도 화장실 가고 싶을 때 그냥 바지에 싸?
아니지.
아니?
그러면 왜 사진을 찍는데 화장실 가고 싶을 때?
그건 맞아.
어?
어부바. 아니면 목마.
이제, 이제서야? 야, 올라갈 때,
목마. 응.
어, 올라갈 땐 안 돼. 빨리 와.
저, 저 위에 평, 평지에서 아빠 해줄게.
안아주고 표 머시기고 어서 와.
그래, 없다. 이따 하면 되지.
그래.
그건 이따 해도 되는 거잖아. 근데 화장실은 이따 하면 되지.
<laughs> 뭐야, 너가 하겠다고 한 게 아니야?
아,
어, 이거 노란색 예쁘다.
그냥 같이 다녀.
많이 졌네. 아쉽다.
근데 아까 온 사람들은 엄청 색깔, 새빨간 단풍이 갖고 오던데.
그래? 와, 너도 언제 그걸 봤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해?
어?
아, 담쟁이 가지 같아.
아,
어, 소리 나.
담장이에 걸려가지고
아니, 아까 분명 바람 소리 났는데. 바람이 뭔가,
낙엽 떨어지는 소리 아니?
바람 아니라 아까
아, 낙엽 떨어지는 소리인가? 떨어지면서 나무, 에, 가지에 부딪히는 소리?
조용하네. 차 소리도 없고.
그래, 좋네.
엄마 나 봐봐.
엄마? 딸꾹질을 왜 치워?
근데 나 딸꾹질 언제까지 해?
그러니까 다시 시작했잖아. 아까까지 안 하고 있었는데?
아니, 아까부터 하고 있었는데?
아니, 바닥에 떨어뜨린 걸
그러니까 떨어진 걸 여기다 그냥 놔두고 간다고?
만지지 말고.
전화번호가 있어.
응, 꽂아놔 그냥. 거기 이름 있네. 이게 누구야?
아, 만지지 말고.
정대훈. 자, 여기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정대훈 아저씨.
누가 땅에 떨어지니까 저기다 꽂아놨나 보네.
정대훈 아저씨.
근데 저거 여기서 떨어진 줄 어떻게 알고 가져가? 뭐 어차피 분실 신고하고.
아니, 근데 여기 왜 파란색이 있지 생각하니까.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건 잡았는데 카드인 거.
음.
<laughs> 아, 그렇게 해서 카드를 발견하는 거라고?
원래 여기는 파란색이 없잖아.
그렇지. 여기는 원래 파란.
응? 저기 파란색 있는데 나무에 저거.
아, 그러니까 이 비닐에 그렇지.
아니, 저 바닥에 바닥에 파란색이 있어? 응?
어, 어, 없네.
응?
바닥에는. 그럼 바닥에는 무슨 색이 있어?
그러니까 검은색이랑 갈색이랑 노란색이랑 빨간색 있지.
아, 그렇지. 음, 초록색도 있는 것 같은데.
응.
음. 왜 미는 거야?
<laughs>
<laughs>
저 둘이서 뭐 하는 거야?
응? 장난.
노는 거 같고 놀고 있고.
노는 걸 수도 있고.
왜 계속 나만 해?
자,
다 같이 찍네. 다 같이 찍어보면 좋아?
찍었지?
그러다 카메라 떨어진다.
응?
아빠 얼굴 너무 커다랗다.
잡고 있는데?
<laughs>
<laughs> 아빠만 얼굴 나와.
아빠, 아빠 얼굴 이만큼.
응. 대두같이 나오네.
공지는 엄마 주세요.
아무.
근데 오늘 shuny 잘 걸었네.
어, 완전 잘하지.
평소에는 오래 걸으면은 투덜투덜 대고 그랬는데.
근데 오늘 나 진짜 너무 고맙다, 수아나.
응. 응. 잘했어.
멋있네.
엄마 그럼 배신 뭐 할 거야?
이제,
어?
엄마 뭐 할 거야? 이 다음에
이거 끝난 다음에 아직 계획 없어.
펫다방. 아니 동키즈즈 가자.
어?
거긴 제주시인데 우린 지금 제주시에서 넘어와서 서귀포로 가야 돼. 여긴 서귀포와 제주시 반쪽인데 저녁에 제-, 서귀포에서 약속이 있어.
띠로리. 억새도 있고.
<laughs>
그렇네. 억새도 있네.
응.
남은 집도 있고.
저 앞에도 있네. 저 앞에도. 아, 근데 천아계곡 끝까지 못 가고 중간에 한 일 킬로미터 도착하기 전에 이렇게
놀러 가면 우리 가족
놀러 가면 우리 가족 있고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주차하고 가야 된다는 거.
야자수, 야자 발판, 아니 야자 깔판도 있고.
응. 뭔가 되게 넓게 주차장 조성해 놓은 것 같은데. 굳이. 하긴 근데 저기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주차된 타, 차들 때문에. 음, 뭐 이것도 뭐 괜찮다는.
아빠 나머지 아빠 다 먹을래?
어? 한라산 아니, 아니구나.
아빠 이거 남은 거 먹을래?
음. 야, 얼마 안 남았잖아.
아빠한테 키워주면 돼. 그래도 좋지.
그래도
야.
<laughs> 그래도 많지.
많잖아.
어.
한 개 있는 게 아니라서 좋은 거잖아.
야, 구름. 어, 괜찮네.
맑은 날도 좋긴 한데 구름 있는 날도 괜찮아. 음. 어, 그래도 이런 데는 단풍이 많이 폈는데,
응?
이런 데는 단풍 많이
그렇네.
피긴 했는데.
피긴 했는데 진짜 다 많이 떨어지긴 했다. 어쭈구리.
안녕, 만나서 반갑지 않아.
그건 뭐야?
어? 만나서 반갑지 않다고?
안 만나줄 건데. 안 돼. shuny 내 거야. 라따따.
아이고, 그렇게 뛰어넘는다고?
따라라라라라따따.
어, 조심.
Hello, my name 예삐 예삐 하는 멍청이야 만나 씩씩이요. 나야 바퀴 shuny야 나 다시 넘어왔니?
야, 오늘도 모임. 어, 뭐야, 소세지는 뭐야?
아, 어제 오늘 노동을 했어.
아,
맞다, 형. 올리브 나무는 접이.
고기.
그래서 이게 예쁘게 물든 나무들이 있잖아.
어?
이제 몇 개가 있잖아. 금가지들 사이에 몇 개가 있는 거야. 근데 거기에만 사람들이 줄 서서 사진을 찍어. 이제 이쪽, 얘가 입구 쪽은 초록색이 멈추는데, 그렇지, 딱 여기야, 딱 여기.
근데 얘네들이 바뀌는 거 아니야, 이제?
요, 요거가 바뀌는데, 요거가 바뀔 때 얘는 다 떨어지겠지.
땅 위에 올려놔가지고 찍는 거?
고기. 예.
야, 앞으로 대기까지 되면 너 진짜 속상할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렌즈 잘 챙길 거야?
어?
렌즈.
아.
뚜껑 뚜껑.
아, 이거 사서 달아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음향이 달라.
아, 나 씨디 청소기가 잘 모르겠더라.
음.
아, 진짜? 여기서 틀면 바로 알아. 핸드폰 꽂아서 음악 듣는 거랑 씨디를.
머리 감았어?
<laughs> 어? 뭘? 갑자기?
오빠 미안.
졸려?
어, 지나치게 깜짝 놀랐잖아.
조심해, 넘어진다. 떡 찍는다, 떡 찍는다.